모형으로 만든 모양의 배열에서 규칙 찾기입니다. 자, 모양을 보면 규칙이 딱 보일 수도 있어요. 사각형 모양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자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. 지금 전부 다 봐도 정사각형 모양을 찾아볼 수 있거든요. 가로와 세로가 각각 몇 개씩 늘어나는지 볼게요. 여기서 첫째에서 둘째로 가니까 가로, 세로. 우선은 한 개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두 개씩. 셋째는 세 개씩. 넷째는 네 개씩. 그러니까 한 개씩 늘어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정사각형 모양을 유지하고 있지요. 그러면 다섯째 모양은 모형이 가로 몇 개, 세로 몇 개로 이루어져 있다. 자, 우선은 넷째에서 네 개가 돼요. 그럼 다섯째에서는 다섯 개가 되죠. 가로도 다섯 개, 세로도 다섯 개. 자, 그러면서 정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개수를 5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쉽죠. 25개. 그래서 이렇게 25개가 된다라고 하는 거 규칙 찾아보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모양이 계단 모양이네요. 계단 모양의 배열에서 규칙 찾기. 모형의 개수가 먼저 첫째에서는 한 개였거든요. 여기서 시작해서 보니까 한 개, 둘째에서는 하나, 둘, 셋, 세 개, 셋째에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자, 여기에서 그냥 개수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모양을 보니까 두 개 늘어났다가 둘째 모양에서 세 개 늘어나서 셋째, 셋째 모양에서 네 개 늘어나서 10개 되는 거예요. 그쵸? 자, 그렇게 해서 두 개, 세 개, 네 개씩 더 늘어나기 때문에 다섯째 모양의 모형 개수는 넷째 10개보다 얼마나? 자, 네 개 늘어났어요? 그럼 다섯째는 다섯 개 늘어나겠죠. 그래서 넷째보다 다섯 개가 더 늘어난 15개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계단 모양은 유지가 될 수 있겠죠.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 찾기. 자, 여기에서는요. 지금 이 도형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세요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. 우리가 빨간색 도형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에는 빨간색 도형이 왼쪽에 있었는데 위쪽으로 갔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느낌 알 수 있죠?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하여 도형의 개수가 한 개, 두 개, 세 개씩 늘어납니다. 우선은 두 개였는데 여기서 세 개, 여기서 네 개, 여기서 다섯 개가 되고 있어요. 한 개 늘어나고 또 두 개, 세 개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.
자, 그러면 지금 규칙을 어느 정도 찾았는데 사각형의 개수가 2개에서 1개씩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다섯째 모양의 사각형 개수, 이걸 생각해보자. 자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넷째보다 하나가 더 늘어나요. 넷째보다 한 개가 더 늘어난 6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섯째는 6개가 되고 모양을 생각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여기에서 왼쪽, 위쪽, 그리고 오른쪽, 아래쪽으로 됐어요. 다섯째에서는 다시 왼쪽에 빨간 색깔이 놓이게 될 겁니다. 그쵸? 한 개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하나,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그리고 또 하나 더, 5개. 이러한 모양으로 배열이 될 것이다 라는 것. 이것도 알 수가 있네요. 문제입니다. 모양의 배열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. 자, 이렇게 모양을 보면서 규칙을 잘 찾아볼 건데요. 가로와 세로가 각각 몇 개씩 늘어나며 이루어진 직사각형 모양입니다. 라고 했어요. 자, 여기는 가로, 세로를 따지자면 2, 1, 2 곱하기 1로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여기는 3, 2. 가로, 세로 3 곱하기 2로 볼 수 있고요. 여기는 4 곱하기 3. 가로 1씩 늘어나고요. 세로도 1씩 늘어납니다. 그래서 넷째는 5 곱하기 4가 되잖아요. 자, 그러면 가로와 세로가 각각 한 개씩 늘어나며 이루어진 직사각형 모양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러한 규칙대로 생각을 해보면 도형의 개수가 2개에서 시작해서 4개, 6개, 8개씩 늘어납니다. 우리가 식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2, 1, 3, 2, 4, 3, 5, 4 곱하는 두 수가 1씩 커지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전체적인 개수로 한번 생각해 보면 2, 6, 12, 20. 여기에서 4개가 많아지고 6개 많아지고 8개 많아집니다. 많아지는 것의 개수 자체가 2개씩 늘어나요. 그쵸? 그렇다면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10개만큼 더 늘어난 30개가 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다섯째 모양의 모형의 개수는 넷째보다 10개가 더 늘어난 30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넷째까지 나타낸 가로와 세로의 그 개수의 곱으로 나타내 본다라고 하면 6 곱하기 5는 30. 이렇게 해서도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내용 잘 정리하세요. 확인 문제입니다.
도형의 배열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. 지금 보면은요, 꼭 피라미드 모양을 보는 것 같아요. 다섯째 알맞은 모양을 그리세요 라고 했습니다. 규칙을 좀 알아야겠는데요. 여기 첫째는 한 개, 둘째 보니까 맨 아래 3개 늘어났고요. 그 다음에 셋째 5개 늘어났고요. 또 넷째는 7개가 늘어났어요. 바로 전 단계에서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1, 여기에서는 1에서 3만큼 커졌고, 셋째에서는 둘째 단계에서 5만큼, 넷째는 셋째에서 또 7만큼 늘어났고, 다섯째는 1, 3, 5, 7, 9를 더해준 걸로 식을 세울 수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식을 세웠냐면 모양을 파악하기 위해서예요. 자, 가장 위에 한 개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위에서 두 번째 3개, 그리고 5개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7개, 이렇게 해서 7개가 늘어난 상태의 넷째 그림에서 9개가 맨 아래층에 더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이러한 그림이 다섯째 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도형의 개수가 1개에서 시작해서 3개, 5개, 그 다음에 여기 7개 늘어났죠? 7개, 그 다음에는 9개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째 모양의 도형의 개수는 넷째보다 9개가 더 늘어난 상태예요. 그쵸? 자, 넷째는 몇 개예요? 지금 보니까 총 넷째는 16개가 되고 거기에서 9개만큼 늘어났으니까 25개가 됩니다. 그래서 네모 안에 수를 잘 넣어주세요. 문제입니다. 도형의 배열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첫째, 파란색 사각형이 있습니다. 그런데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는요. 자, 보라색 사각형이 늘어나고 있는데 늘어난 그 위치를 잘 보세요. 여기에서 둘째, 그 다음에 셋째에서는 여기, 넷째에서는 여기, 다섯째에서는 여기 생겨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한 개씩 늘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섯째 올 모양에서 사각형의 개수는 다섯째, 즉 여기 처음 하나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더 늘어난 다섯 개잖아요. 다섯 개보다 또 하나만큼 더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5 더하기 1, 6개가 됩니다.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어요.